오늘은 가뭄이 좀 오는 것 같아서 관수 작업을 합니다. 한 150m 떨어진 곳에 전기를 연결하여 선을 이렇게 연결해 두 개를 나눠서 연결하고 반대쪽에도 전선을 깔아 놨습니다. 배수로가 길이가 제 밭하고 150m 정도 멀리 떨어진 곳에 수중 펌프를 설치하고 물을 관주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무래도 저쪽에 못에서 물을 내려보낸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못자리를 하고 또 물을 심기 위해서 물이 많이 필요한 시기라서 보통 이곳에는 물이 좀 적게 내려오는데 못에 물을 많이 뺏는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 물을 주고 있는데 호스에 이렇게 찌꺼기가 많이 차 있습니다. 이런 찌꺼기를 좀 제거줘야 이 호스가 또 오래 버티고 사고이기 때문에 이 호스 찌꺼기는 또 걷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일이 전부 다 수작을 합니다. 전기로 안 그러면 기계 장비가 없기 때문에 손으로 일일이 다 하고 필요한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찌꺼기가 많이 내려옵니다. 이렇게 한번 찌꺼기가 많이 내려오고 난 뒤에는 물이 깨끗해지고 물이 나오는 양도 많아집니다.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간혹가다 여기 보니까 고기도 보이고 자라도 가끔가다 한 번씩 보입니다. 여기는 감자를 심으면 감자밭입니다. 여기 물이 많이 들어가면 감자가 썩는데 원래는 이 감자밭이 감자가 될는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가뭄이 심하게 보이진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이 자두가 굵은 시기에는 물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물을 공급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아까 찌꺼기를 손을 좀 대었더니만 찌꺼기 우정물이 나옵니다. 아까 또 보니까 뒤에 또 맑은 물이 흘러나가기 때문에 아마 좀 있으면은 지금보다 더 깨끗한 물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또 옆에 보니까 벌레가 또 발생이 되었습니다. 이 벌레는 또 제거하도록 또 하겠습니다. 매일 이렇게 나가서 나무를 돌보지 않으면 나무가 잘 견딜 수 없고 좋은 과일을 딸 수가 없습니다. 이 시기에 또 해충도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해충도 제거해 줘야 되고 손길이 많이 필요할 시기입니다. 물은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마늘을 캐고 있습니다. 아마 저기 외국인 근로자가 한 10명 보이는데 항상 여기 농촌에는 또 일할 사람이 없어서 대부분 외국인 근로자를 활용하여 자두 적거나 또 농사철 봄, 가을에는 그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자두는 이렇게 많이 달렸지만은 또 자두가 깨끗하고 현재 좋습니다. 수분만 공급이 되면은 정상적인 자두를 맛볼 수 있을 것 같고, 대석자두는 원래 많이 그 열매가 맺혔습니다. 그런데 이제 후무사 계통은 결실률이 좀 떨어진다 그러는데 그건 또 수확치를 대봐야 정확하게 알 수 있고, 현재 저희 밭은 대석자두라서 열매 결실이 잘 됐습니다. 또 많이 달리고 아마 제가 농사 짓고 난 뒤에 가장 많이 열매가 달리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요 안에 또 벌레가 한 마리 있습니다. 이 벌레가 이제 나무를 깎아 먹는 아마 복숭아 심식나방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나무 껍질 안에 벌레가 들어가서 나무 안에 있는 맛있는 뿌리를 뜯어먹고 이렇게 바깥으로 나무 끈적끈적한 찌꺼기를 냅니다. 그럼 대부분 다 찌꺼기 낼 때는 그 안에 벌레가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거 죽여줘야 되고, 이쪽에도 보니까 약간의 의심이 갑니다.
또 한번 또 위에 파란 목질, 맑은 목질 부분이 나오면은 벌레가 먹지 않았다는 뜻이고, 목질 부분이 나지 않고 죽은 듯이 검은 부분 나오면은 벌레가 뜯어먹었다는 뜻입니다. 이것도 보니까 아무래도 구멍이 나와 있는데 의심스럽습니다. 겉으로 볼 때에는 전혀 이게 벌레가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껍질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 번쯤 손을 대보면은 벌레 피해 유무를 알 수 있습니다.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고 애매합니다만은 그것도 있는 것 같은데, 다행히 뭐 작은 벌레가 있었는 것 같은데요. 지금 도망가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한번쯤 또 보겠습니다. 어허. 이쪽에는 있는 것 같은데요. 어느 쪽에서 숨어 있는지 숨은 그림 찾기 하고 같습니다. 많이 피해를 입혔네요. 이거는 봄에 위쪽에다가 한 마리 잡았는데 또 옆에 또 이렇게 피해를 내고 있습니다. 근데 벌레는 뭐 보이지를 않고 있어서 이렇게 벌레를 잡고 나면 나무가 개운한지 열매도 굵고 더 튼튼하게 자랍니다. 제가 경험해 보니까 이 정도 자랐으면은 또 물을 또 다른 곳으로 또 다른 나무로 옮겨야 됩니다. 이건 왕자두인데 해마다 이게 왕자두가 좋지 않아서 그런데 원래는 또 왕자두가 또 많이 달렸는데 굵기도 괜찮은 것 같아서 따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또 농약을 살포를 하지 않으면은 이 왕자두는 수확하기 굉장히 어려운 품종입니다. 한번 더 지켜보고 있다가 관리 여부를 또 생각해 보겠습니다.
묵은 순을 다 꺼내고 햇순을 남겨놓았더니만 이렇게 열매가 맺히고 또 튼튼하게 좋습니다. 기존에 있는 묵은 순들 다 이렇게 베어내고 햇순만 남겨놨어요. 또 이렇게 햇순을 1년간 키워서 이게 크면은 자르지 않고 이렇게 길게 뻗칩니다. 대수하고 좀 달라가지고 이거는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예, 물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옆에 또 호스가 없어가지고 저쪽에 있는 호스를 가지고 와야 됩니다. 예, 일시 또 작업을 중단하고, 지금 현재 제일 이제 큰 일과는 이 굵기를 어떻게 하면은 지금보다 더 굵게 키우는 것이냐가 이제 관건입니다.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 열매가 한 배 이상 더 굵어야만 상품이 됩니다. 대수 품종은 또 후무사하고 달라서 크기가 대수 크기에 한 3분의 1에서 3분의 2 정도밖에 안 큽니다. 그래서 이게 빨리 나오기 때문에 클 시간도 줄고 해서 품종 자체가 그렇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 크기 같으면은 아주 양호하고 좋은 품종 품질입니다. 잎도 깨끗하고 그래서 물만 관수만 잘하면은 아주 뭐 좋은 상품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큰 병이 없습니다. 그래서 더 만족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나무를 키우다 보면은 직접 이 나무를 만들어서 또 키우고 또 여기에 재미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과일이 자라는 모습을 보면은 또 즐겁습니다. 또 1년 1년 또 지나다 보면은 또 새로운 기술도 늘어나고 또 기존 하지 않는 방법을 또 사용하다가 또 성공하면은 그게 새로운 기술이 되어서 또 발전하고 이런 과정을 계속 거치고 있습니다.